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오늘은 어버이 주일을 맞아 설교 제목을 한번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하나님과의 연결다리, 부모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인간관계 다양하지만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만큼 신비롭고 특별한 관계가 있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자녀가 없는 사람은 있지만 부모가 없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좀 안타깝고 불행한 일이지만 부모가 누군지 모르는 분들 혹은 태어나서 한 번도 부모님을 본 적이 없는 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지금 현재 부모님이 돌아가시거나 이래서 만날 수 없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원칙적으로 내가 태어났다는 것은 어느 시점에서는 부모가 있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부모답지 못한 부모라 할지라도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근본적인 이유 안에는 분명히 부모의 존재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인간은 끊임없이 부모에 대한 향수, 부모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부모에 대한 아쉬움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저는 우리 모두에게 소위 말해 참 힘들고도 신비로운 이 부모 노릇, 부모의 역할, 그리고 부모의 사명에 대해서 함께 좀 나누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시간 자녀임과 동시에 부모님인 분들 우리 성도들 중에 많지요. 우리 모든 부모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깨달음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잘 아는 한 집사님 가정이 있습니다. 나중에 이 집사님들은 남편분은 장로님이 되시고 이 여자 집사님은 권사님이 되셨는데요. 이 두 분의 직업은 두 분 다 학교 선생님이었습니다. 이 두 분에게는 3남매가 있었는데요. 첫째가 딸, 둘째가 딸, 셋째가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1번, 2번에 해당되는 딸 둘이 정말 목사인 제가 봐도 세상에 이런 모범생이 있나 싶을 정도로 놀라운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왜 교회 모범생 있죠? 교회 모든 행사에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또 찬양을 해도 기도를 해도 정말 주일학교 때 어린 시절인데도 애들이 그렇게 기도 잘하고 말씀 암송 잘하고 더더군다나 아이들이 똑똑해서 공부까지 잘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성품 자체가 예의 바르고 순종적이어서 여기 앉아 있어 하면 무릎 꿇고 그대로 앉아 있는 아이들이었어요. 참 남의 아이지만 너무 신비로웠습니다. 그 나쁜 거 아니죠? 그건 정말 귀하고 좋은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가정들도 많았던 거예요. 즉 또래에 비슷한 또래의 집사님들이 키우는 자녀들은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막 뛰어다니고 떠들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였냐 하면 이 선생님인 여자 집사님이 또래의 집사님들의 자녀들이 예배 시간에 떠들고 또 어른에게 인사 안 하고 이런 걸 보면 혀를 차면서 뭐라 그러냐면 애들을 저렇게 키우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좀 믿는 것 중에 이런 거 있습니다. 아이들이 잘 되는 건 누가 잘해서 애들이 잘 큰 거예요? 이걸 부모가 잘해서 자녀가 잘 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뒤집으면 뭐 그 생각이 크게 틀린 건 아니지만 뒤집을 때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즉 아이들이 잘못한 건 그럼 누구 책임인 거예요? 그럼 똑같은 논리로 잘못되고 잘못하면 부모 책임인 거예요. 자, 이 논리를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면 내 자녀에게 문제가 없으면 문제 있는 남의 자녀는 결국 부모가 문제 있다, 이렇게 결론 나는 거죠. 더더군다나 그 집사님은 학교 선생님으로서 교육 전문가셨어요. 아이들을 혼내는 엄마를 보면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애들한테 소리 지르는 건 아니에요. 대화를 해야지. 애들이 알아듣도록 차근히 설명하면 아이들은 다 알아들어요. 아이들을 믿어주세요. 아이들에게 자유를 주세요. 실패할 권리를 주세요. 그러면 아이들은 다 따라옵니다. 열불 터지는 또래의 엄마들 속에 불을 더 지피는 말 그대로 얄미운 정답 엄마였습니다. 근데 그럴 만도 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워낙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가정에 축복을 주시는데 그 집사님 가정에 천사를 하나 보내주셨어요. 그게 바로 셋째 아들이었습니다. 이 아들은 천사 같은 아이였습니다. 여러분, 천사의 속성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정직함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들은 초등학교 때까지는 천사의 속성을 숨기고 있다가 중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 천사임을 증명하기 시작합니다. 즉, 자기 속에 있는 걸 숨김없이 말합니다. 나 학교 가기 싫어요. 공부하기 싫어요. 교회 가기 싫어요. 나 걸어가기 싫어요. 그러더니 오토바이를 타고요. 학교 가기 싫어요 하더니 PC방을 갑니다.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 엄마 아빠가 다 선생님이다 보니 학교 일찍 가야 되잖아요. 학교 가는 게 출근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빠 장로님이 이 아이를 아들 학교에 보냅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 장로님이 본인 학교로 출근을 합니다. 그런데 자기 학교에 가서 1교시가 시작하기도 전에 전화가 오는 거예요. 아들 학교 선생님이 전화하시는 거예요. 등교를 안 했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입니까? 내가 분명히 들어가는 거 봤는데 정문으로 들어가서 후문으로 나가버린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 부부 장로님 권사님 집안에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학교를 안 가다니. 수개월째 애가 학교를 안 가는 거예요. 아들과 싸우기 시작합니다. 아들을 혼내기 시작합니다. 생전 1번, 2번 때 전혀 들어보지 않았던 회초리, 몽둥이, 주먹질이 나갑니다. 그랬더니 이 아들은 더 강력하게 엄마를 향해 쌍욕을 하고 술을 사 마십니다. 견딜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지요. 그 이전까지 본인이 이야기했던 원칙과 원리가 통하지 않는 아들을 만나며 절망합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 집사님 입에서 나온 말씀은 자녀 키우기 참 힘드네요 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 제목을 나누는 집사님 옆에 있던 또래의 집사님들은 흐뭇하게 웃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흐뭇하게 웃고 함께 기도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부모의 마음은요, 사실은 자녀에게 다 좋은 거 해주길 원합니다. 자녀가 잘 되길 원하는 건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생각 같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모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 주고 싶은데 여러분, 줄 수 있던가요? 내가 아무리 준다 해도, 내가 아무리 좋은 걸 준다 해도 자녀가 받지 않으면 줄 수 없습니다. 아무리 내게 준비한 게 많이 있어도 그걸 다 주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도 필요하지만 받아주는 수용성도 있어야만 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 양육은 인간관계와 다르지 않습니다. 상대적이에요. 다양합니다. 사례가 많습니다. 일반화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쉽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옷은 사줄 수 있지만 아름다운 마음을 줄 수는 없다는 논리와 비슷합니다. 오늘 어버이날이기 때문에 효에 대해 얘기해도 마찬가지죠. 효를 가르칠 수는 있지만 효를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세상에 태어나게 할 수는 있었지만 내 자녀의 인생에 중요한 걸 다 결정해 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의 비극이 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복음을 전할 수는 있는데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는 능력은 우리 부모라 할지라도 가질 수 없는 거예요.
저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자녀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또 성경적인 부모의 역할은 무엇인가를 오늘 좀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먼저 자녀는 어떤 존재인가라고 할 때 시편 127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기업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하는 일하는 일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기업, 그러니까 우리의 사명인 것이죠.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동시에 사명입니다. 잘 가르치고 잘 양육하고 잘 키워야 하는 사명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차이는 뭐냐? 기업은 기업인데 내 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선물로 받긴 받았지만 다 내 거가 아닌 거예요. 나에게 부모가 책임도 있고 사명도 있는데 내 자녀는 독립된 개체이기도 한 거예요. 근본적으로는 자녀는 부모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잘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부모에겐 무한한 책임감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떤 시각으로 자녀를 봐야 될까요? 제가 이번 5월달 설교를 준비하면 참 많은 책을 봤습니다. 근데 옛날에 나온 교육학 책도 있지만 요즘 나오는 조금 가볍긴 하지만 재미있는 표현들이 있는 책들이 있더라고요. 그중에 제가 아주 동그라미를 친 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자녀를 택배 보듯 하지 말아라. 요즘 같은 때에 딱 맞는 거죠. 택배 많이 주문하시잖아요. 그게 무슨 의미냐 하면 택배가 오면 그게 무슨 물건인지 알아요. 내가 주문했으니까. 그런데 택배가 오면 포장을 뜯고 여러분 어떻게 보나요? 그 물건에 하자가 있는지를 봅니다. 흠이 생겼는지, 내가 주문한 게 제대로 왔는지, 혹시 배달하다가 뭐 다친 건 없는지, 아니면 뭐 음식이나 식품 같으면 상한 건 없는지, 이런 걸 본다는 거예요. 즉 단점 위주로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볼 때에 아직 미완의 이 자녀를 볼 때 단점은 얼마든지 많이 보입니다. 남들 보기엔 그럴듯해도요, 부모 보기에는 하자가 한참 많아요. 훨씬 부족해요. 그런데 그런 단점 위주로 보기 시작하면 결국 자녀와의 관계가 좋아지기 어려운 것이죠. 오늘 저는 부모의 역할 사명을 한 문장으로 오늘 제목으로 이렇게 정해본 거예요. 하나님과의 연결다리. 즉 우리 자녀를 기업으로 주셨는데 부모가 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가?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이 사명이 부모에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를 통해 하나님과 연결되는 믿음의 가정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신명기 4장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의 자녀들, 너희의 손자들에게 하나님에 대해 알려라. 그런데 어떻게 하면 알릴 수 있겠는가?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세 가지 표현이 나와요. 즉, 네 마음을 힘써 지키고 네가 본 그 일을, 하나님의 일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해라. 힘쓰고 잊지 말고 조심해라. 이렇게 말해요. 즉, 자녀를 하나님과 연결시키기 위해서는 가장 전제되어야 될 것은 부모가 하나님과 연결돼야 되겠죠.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치밀하게 노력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한 성결한 사람이 되는 것, 이게 먼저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부모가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내가 연결돼야죠. 하나님 우선주의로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그 거룩한 신앙으로 우리가 먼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호세아 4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너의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이 예언서에 나오는 경고의 말씀은 상당히 서늘하게 만듭니다. 즉, 부모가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면, 신앙을 놓게 되면 하나님도 너희 자녀들 잊어버리실 거야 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한 경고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 있어야지요. 자녀에게 신앙을 주지는 못해도 신앙으로 이끌 수 있는 계기는 마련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 부모가 어떤 최선을 다해야 되느냐? 하나님 붙잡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방법이 뭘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는 방법, 지금 5월 달에는 계속해서 일관되게 가정에서 할 수 있는 하나님 붙잡는 방법을 제안하는데요. 그게 바로 가정예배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성경 읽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볼 수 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그래도 잘 안 돼요. 가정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아이가 저절로 신앙이 생기는 것도 아니에요. 또 아이일 때는 된 것 같아 보였는데 성인이 된 자녀들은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거의 불가능해 보일 정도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부모와 자녀 간의 특별한 관계지요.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지요. 그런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될 때까지 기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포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4세기의 초대교회의 위대한 교부 어거스틴의 어머니는 이 어버이 주일만 되면 우리에게 늘 이름이 언급되곤 합니다. 그 어머니 이름 모니카지요. 근데 이 모니카가 자기 아들 이 어거스틴에 대해서 걱정이 컸어요. 왜냐하면 이 아들이 너무 방탕한 거예요. 어머니 기준에서 볼 때. 어떤 방탕함이 있었냐면, 첫째, 예수를 믿지 않는 거예요. 둘째, 술을 마시는 거예요. 셋째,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자녀를 낳은 거예요. 어거스틴에 대한 걱정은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의 제목이 됩니다. 그리고 교부를 찾아갑니다. 오늘날의 목사님 같은 거죠. 암브로시우스라고 하는 당시에 유명한 교부를 찾아가서 상담을 합니다. 내 아들 때문에 걱정입니다. 우리 아들 어거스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때 이 암브로시우스 교부가 아주 유명한 말을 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눈물의 기도로 키우는 자녀는 결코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이거 성경에 나오는 줄로 생각하신 분들 계셨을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말씀은 너무도 귀중한 원리를 담고 있죠. 저는 그 중에 기도로 키우는 자녀가 멸망하지 않는다, 이 원리보다 눈물의 기도로 키우는 자녀라는 표현에 너무도 큰 공감을 합니다. 왜 그냥 기도가 아닌 눈물의 기도일까요? 여러분, 부모는 자녀를 마음대로 할 수는 없지만 자녀를 포기할 수 없는 딜레마 같은 상황이 있습니다. 자녀는 분명히 나와 독립된 개체예요. 그래서 간섭할 수 없어요. 자녀의 일거수일투족과 생활에 대해 간섭할 수 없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어요. 와, 이럴 때 사람의 속이 어떨까요? 뻔히 멸망으로 가는 길을 보고 억지로 잡을 수 없는 것도 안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우는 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는 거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냥 우는 통곡이 아닌 하나님 앞에 눈물을 쏟아놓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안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내 아들을 만나주세요. 하나님, 내 딸을 포기하지 마시고 만나주세요. 여러분, 이 기도가 결국은 망하지 않는 인생을 만드는 하나님의 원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눈물의 기도예요. 우리의 마음에 포기할 수 없고 그 애끓는 사랑의 표현이 결국은 눈물의 기도로 나오는 것이죠. 인간의 한계와 부모의 소원이 맞닿는 그 지점에서 결국 눈물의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두면 멸망당할 게 뻔해요. 그런데 멸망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의 방법과 노력으로는 통하지 않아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이 기도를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자녀 양육의 위대한 원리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맡기는 거는 인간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것을 탕자의 아버지에서 원리를 한번 찾아보고 싶어요. 여러분, 탕자 아버지 좀 이해가 잘 안 되죠. 왜냐하면 자기가 아들을 잘 아는데 이 아들이 달라는 대로 유산, 재산 다 주면 이 재산 가지고 크게 사업을 일으키겠습니까? 망하겠습니까? 안 봐도 뻔해요. 이 아들은 돈 주면 망할 아들이에요. 그런데 이 아버지가 돈을 줘요. 반대하지 않아요. 마치 최근에 교육학에 있는 것처럼 실패할 권리를 주는 것 같아요. 꼭 자녀의 자유를 사랑하는 선진국 아버지 같아요. 그런데 차이가 있어요. 이 아버지는 방기하는 게 아니에요. 아들을 무관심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주지만 집 떠난 아들을, 아들이 떠나간 그 다음 날부터 아들을 기다려요. 근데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간절히 기다려요. 아들의 안전과 아들의 귀가와 영적으로 해석한다면 아들의 신앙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매일마다 기다리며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집에 있지 않아요. 상거가 멀다고 말하는 거, 거리가 먼데 우리로 치면 동구밖까지 나가서 매일마다 기다리는 거예요. 마치 매일 새벽마다 장성한 아들을 위해, 장성한 딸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어머니 권사님들의 기도처럼 그렇게 기다리는 거예요. 부모는 기도할 뿐이지만 하나님께 맡긴 자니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붙잡으시고 실패를 통해서라도 아픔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돌아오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모가 해야 할 지점인 거예요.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며 하나님께 맡기고 눈물로 기도할 때에 우리가 연결다리의 그 사명 잊지 않고 주께 맡길 때에 하나님은 부모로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 천하보다 귀한 자녀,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함으로 우리 모두를 자녀 삼으신 겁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하나님이야말로 우리 모두의 참 아버지, 참 부모님이신 거죠. 우리의 어버이 되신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온전한 부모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자녀를 하나님께로 연결하는 연결다리 역할을 하는 것처럼 우린 이웃에게 또 다른 민족 가운데에도 하나님으로 인도해내는 그 연결다리의 사명이 선교적 사명도 있는 것 기억하셔서 오늘도 앞으로 남은 인생 온전한 부모답게 또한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연결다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